그걸 설명하고 있냐고.
코믹부라덜.
안녕하세요, 코믹 브라더입니다. 달달달. 우리 바보형 맵찔이 몰카를 준비했습니다. 짜잔. 네, 보자.
덜덜덜.
짜잔. 여러분, 밤새도록 제가 또 중간중간 이렇게 확인하면서 만들었는데 어, 딱딱하게 굽고 아주 성공적으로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.
덜덜덜.
일찍 왔나?
음,
너를 사랑하게 될 거야. 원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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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더풀. 아, 배불러.
밥 먹었어요?
응. 뭐 먹노?
응?
뭐 먹어?
아, 혜순이가 초콜릿 줘가지고.
아이고, 깨가 쏟아지네 아직. Nope. 초콜릿도 주고. 발렌타인도 아니잖아.
형, 무슨, 무슨 뭐 데이 때만 주는 줄 알아?
아니 씨.
진짜 모른다 몰라. 어, 뭐야? 안돼 안돼 안돼.
왜?
아, 이거 안돼 안돼. 혜선이가 준 거라니까. 형 여자친구 생기면 달라 그래.
아니, 네가 먹었다고 하면 되잖아.
아니, 안돼 안돼.
단 거 많이 먹으면 당뇨 걸려.
아, 좀 먹어.
페레로 되게 맛있잖아.
비싼 거야 그거. 메이커 메이커. 아, 왜 저래?
음, 좋아.
한 번씩 이렇게 당 땡길 때가 있다고. 어. 형 보니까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가? 아하, 진짜!
봐봐.
어. 그냥 얌전히 먹어.
안 보고 안 보고.
아유, 아유, 아유. 내놔, 내놔, 내놔. 어, 알았어. 그냥 먹어, 그냥.
오지 마라. <laughs> 여기 왜 여기 컴퓨터 화면으로 다 비쳐. 아! 하나 남은 걸 그걸 왜, 왜 가져가?
야, 님 또 달라면 되잖아.
아, 알았어, 알았어.
Three, two, one.
왜, 뭐야? 아니, 왜 그래, 왜? 왜?
와사비 넣었어?
아니, 나 몰라. 이게 뭔데? 아, 상했나 보네. 곰팡이 아니야? 아, 이거 초콜릿이 외국, 외, 아, 외국에서 수입재니까 이제 한국 오다가 이제 곰팡이 쓸었나 보다.
응? 뭐라고?
곰, 야, 이 개.
새끼야. 야, 이 새끼야. 야, 이 새끼야. 야, 이 새끼야.
이게 뭐야? 똥이야, 뭐야? 어우, 냄새. 어우, 냄새. 많이도 먹었다.
이걸 왜, 왜 만든 거야?
와사비 초콜릿.
야, 어떻게 만들었어, 이거?
어? 형, 내가 이거 밤새도록 진짜 열심히 진짜 내가 초콜릿 막 만들고 해가지고 만든 거야. 정성이 있지.
이제 별의 별걸 다 하네.
내가 어제 초콜릿 만든 수제 초콜릿도 사고, 어? 와사비도 이거,
야, 와사비를 적당히 하지. 생 와사비를
어, 연 와사비는 또 이게 잘 안 뭉쳐지더라고.
그걸 설명하고 있냐고, 이 새끼야.
진짜인 줄 알았지. 진짜 초콜릿인 줄 알았지.
아, 머리 아파. 아씨.
아, 이렇게 많은 걸 먹었으니까 머리 아프지.
코가 씨 양쪽으로 씨
아, 형이 요즘 코가 좀 막힌 것 같아가지고.
안 막혔어.
코가 빵 뚫리다 못해 코피 터지는 줄 알았다니까, 씨.
빵빵 터졌네 그러면. <laughs> 어쨌든 빵빵 터졌네. 그럼 됐지 뭐.
아, 씨. 아.
형 빵빵 터지는 거 좋아하잖아. 어?
미친 새끼 아니야, 저거.
여자한테 못 받잖아. 내가 만들었어 형을 위해서. 그냥 주면 재미없잖아. <laughs> 내가, 내가 먹지 말라 그랬지 분명히. 자기가 먹는다 그러더니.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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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오, 오, 뒤에 개랑 표정이 똑같아요. <laughs>